멍마.
좋대, 좋대, 좋대. 어이구, 어이구, 좋대. 어, 눕는다, 누워. 이거 봐, 손 봐. 어? 거기 만지지 마.
일로 뛰어.
뛰면 또 쫓아올 거야.
일로 뛰어.
나 잡아라.
와, 친구 같아. 어떡해. 귀여워.
또 왔다, 신나게. 당연히 1등.
또 달리기 해봐. 자, 누가 1등 하나 보자. 빨리 따라가. 저로 가. 간다.
야, 드지 마, 그거. 강현아, 머리 자르고 싶어, 안 자르고 싶어?
머리 자르고 싶어.
일로 핸들이 뼈로.
오.
들어 한 마리. 붙들어와. 일로 가. 저기 구르륵 뛰어가봐. 붙들어봐.
뛰어봐, 뛰어봐.
통과들이 붙들어. 붙들어봐. 한 마리 붙들어 가져와. 집에 가져가게. 강현이 갖다 키워. 빨리. 붙들어. 붙들어 빨리. 못 잡어? 빨리 붙들어봐. 어. 봐봐. 붙들어.
안 돼.
안 돼? 안 되면 와.
날라갔어.
아니, 지금도 거울 보여주니까 눈을 아주 그냥 아가씨. 가만히 있어야지, 이뻐. 이리 뭘 돌려?
오, 춤춰. 오, 오. 따, 따. 아, 잘한다. 예, 예, 예. 아.
여기 보고.
뿅!
우리 던져라.
야, 머리 다 들어가, 이렇게 하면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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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지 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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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발 다 들어간다. 안 돼! 미치겠다.